아! 야, 내가 너 끊어볼게.
어.
아, 안 돼.
<laughs> 반지 끼고 하면 안 되지.
얘들아, 나왔어.
<laughs>
디투가 왜 저기 앉아있어? 갑자기 또 짜증나네 저거. 떡볶이 먹고 확 풀었더니 이거 또 짜증이 확 밀려오네. 아, 나왔어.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안녕.
아하하하.
주말 잘 지냈어?
잘 지냈지? 아, 진짜. 디투 진짜 내가 벼르고 있어 진짜.
자꾸, 어? 그렇지, 어? 나도 이렇게 딱 해야 돼.
아니지, 여기가 여기로 가야지.
디투가 왜 저기 있어?
아니, 어때?
아니야, 아니야. 왜 그래?
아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완전 야 입이 막 올라가가지고 내려오지 못.
아니야, 진짜 왜 그래?
소정이랑 그때 도대체 밴드 연습실에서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아우 질투나 죽겠네. 디투한테 물어보기도 싫고 소정이한테 물어보는 건 더 쪽팔리고.
야, 이거 재미없어. 이제 딴 거 하자, 딴 거, 딴 거.
아, 그럴까?
응.
예, 나 그 과자인데 과자 먹을래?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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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맞아.
와, 많이 가져왔다.
야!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지?
젤리네?
어, 야, 태훈아, 너도 과자 먹자. 일로 와.
먹자.
야, 뭐 태훈이 버터와플 엄청 좋아해.
아, 진짜?
뭐래, 과자 나 좋아하지도 않는데.
태훈이 안 들리냐? 태훈아, 너 버터와플 되게 좋아하잖아. 빨리 먹어.
버터 와플 있어?
어.
아니야, 과자 좋아하지도 않아. 디투가 사온 거는 절대 안 먹어. 안 들려.
젤리랑 영어.
과자 소리 안 들려. 하나도 안 들려. 안 먹어. 안 먹어.
자, 오늘도 English 수업. 3반에 영어 수업이 많네.
세우셨다.
아, 자, 칠판에 왜 누가 밖에 갖다 놨어요? 자, 오늘도 그러면 수업을 시작해 볼게요. 근데 왜 태훈이 혼자 있고 뒤에 세 명이 있지? D2가 앞으로 가가지고 태훈이랑 이렇게 같이 앉으면 되겠다. 응.
네네.
그러니까 왜 혼자 앉아 있었냐?
안 돼. 안 돼.
아, 안녕. 자, 어디 할 차례더라? 태훈, 어디 가? 일로 와. 책상 여기인데 자꾸 그쪽으로 가.
아니, 난 주변에 사람 있는 게 좀 더워가지고 붙지 말아줄래? 으, 더워. 왜 땀나.
아, 더위를 되게 많이 타나 보네. 그래?
책을 안 가져왔네?
어, 책 같이 보자. 일로 와. 이렇게 좀 이쪽으로 와서 같이 보자.
아니, 됐어. 나 책 볼 필요 없어. 어차피 다 알고 있는 건데 뭐.
태훈이 왜 이렇게 uncomfortable해?
선생님, 저 약간 덥고 좀 여기가 습해서 그런데 뒤로 나가서 좀 공부해도 괜찮을까요? 약간 졸립기도 한 것 같고 눈에 땀이 들어갔나?
그래요. 밖으로 뒤로 나가서 열심히 해보자고.
디투 혼자 공부해.
어, 나도 졸린데 같이 나갈래?
굳이?
혼자 해야지.
왜 이렇게 무거워?
오우, 지금 더러운 거 봐. 어우.
야, 디투.
어?
너 머리 했구나.
아, 주말에 좀 했지.
와, 야, 되게 잘 어울리는데?
그러니까 야, 되게 멋있겠다.
어때? 잘 어울려?
5대5야?
얘는 항상 좀 꾸밀 줄 알아.
멋있다.
야야야, 청소 시간에 누가 이렇게 떠들어. 빨리 책상 밀어. 책상부터 밀고 하자고. 책상 밀어, 책상.
아, 그래. 청소하자, 청소.
알았어.
태훈이도 머리 했네.
어?
그게 머리 잘 됐다.
그러게. 아, 약간 디투 스타일인데?
그래. 나 예전에 내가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난 디투랑 달라. 나는 나고 디투는 디투지. 내가 왜 디투랑 똑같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청소하라니까, 청소.
네, 네네네.
어우, 내 머리를 괜히 해와가지고.
아, 얘 하니까 깨끗해진다. 아우.
와, 야, 너 이거 치웠어? 야, 엄청 깨끗해.
어.
너 청소 진짜 잘한다.
여기 내가 한번 청소하고 싶었지, 내가.
와, 대박.
깨끗하게 그냥. 어때?
와, 청소 반장.
괜찮지?
야, 어때? 내가 훨씬 더 깨끗이 잘하지. 물티슈로 이렇게 하는 사람 나밖에 없을걸? 솔직히 우리 반에서 내가 청소 제일 잘할걸? 맞아?
잘한다.
잘한다.
잘하네, 잘하네.
아, 뜨거.
간다. 야, 해리한테 주고 바로 들어간다.
아, 와라 와라.
해리 받아.
예, 예, 받아, 나.
막는다 막는다 막는다. 야!
아!
아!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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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이쪽, 이쪽, 이쪽.
내가, 아, 근데 이거 2대2로 하면 딱인데. 다시 간다?
2대2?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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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2대2? 누가 하면 더 부를까? 누구 전화 한번 해볼까? D2?
줄 사람 있나?
야, D2. 야, D2 학원 끝났겠다. D2 한번 전화해볼까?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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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여보세요? D2 학원 끝났지? 우리 여기 분리수거장 옆에 공 차는데 올래?
아니, 오지마.
소정이 같이 있다고?
못 온다.
소정이도?
어? 소정이.
소정이 같이 오라 그럴까?
오라 그래 오라 그래 오라 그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애들 되게 좋아하네? 소정이 같이 와라, 오랜만에.
디투잖아 디투.
알았어. 금방 보자.
디투 오지마 디투 오지마. 소정이 온대 근데?
D2랑 같이 있대. 지금 학원 끝나고.
진짜 진짜? 소정이 데리고 온대?
오늘 오랜만에 같이 보자, 한번.
와, 이거 얼마만이야. 야, 근데 왜 디투가 소정이랑 같이 있지?
같이?
갑자기 짱나네?
걔네 둘 그 썸인지 섬인지 그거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너랑도 했었잖아.
아, 무슨 소리 아니야. 그런 거 그럴 리가 절대 없어.
걔네 같은 학원이어가지고 끝나고 같이 나오는 걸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섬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라니까.
그거 좋은 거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지. 아무 사이도 아니잖아.
좋은 거 아니야?
얘들아!
오, 야, 소정이다, 소정이.
와, 소정아 오랜만이야.
우와, 소정아.
안녕.
우와, 소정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나도 오랜만이다.
야, 태훈이가 너 되게 많이 보고 싶어 했어.
아, 진짜?
그랬던 것 같은데? 디투는 같은 학원이라서 계속 보는 건가?
우리 학원이 같은 데여가지고 우린 자주 보지.
그렇구나. 좋겠다.
야야야, 근데 진짜 진짜 신기하다. 너는 어깨가 이렇게 되게 좁네?
왜? 아, 어깨?
어?
디투가 좀 그렇지, 뭐.
약간 좁아. 내 어깨가 좁아가지고 내가 백팩도 잘 안 매잖아.
난 어깨 이렇게 넓지 이렇게.
아, 근데 어깨가 좁으면은 옷빨이 잘 받지 않아?
맞아. 소정이 너 스타일 좋은 사람 좋아하잖아.
어, 맞아.
그래. 맞아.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디투에서 옷빨 잘 받아.
야, 이거 봐라.
어?
나는 어깨가 너무 좁아가지고 가방이 막 이렇게 흘러내린다.
태훈이도 어깨가 좀 좁았나?
너무 어깨가 좁다 못해. 사라진다. 어깨가 사라진다.
어깨도 좁은데 속도 좁아. 마음도 좁아. 난 다 좁아.
그렇긴 해. 이게 아닌가?
아니, 어깨만 좁아. 어깨만 좁아. 나 오빠 잘 봤지.
어, 그러네. 아, 멋있다.
어때? 나 가방 들고 다녀야겠다. 가자.
쟤 왜 저래?
가자.
뭐 카페라도 가자 우리.
세상에서 어깨 제일 좁은 사람이야 내가.
아, 뭐야.
진짜야? 아니, 디투 인스타에는 뭐? 이게 왜 간지야? 아니, 이게 어떻게 세상 힙하다는 거야? 진짜로 이런 핏이 괜찮은 건가? 아니면은 디투처럼 막 이런 액세서리를 해야 되나? 아, 요런 거, 요런 거. 이거 내가 단어 카드에 쓰던 건데. 요거, 요렇게? 오! 오! 뭐야? 단어 잘 외우게 생겼는데? 이거 하고 나니까 내가 또 간지나네. 인스타 사진이나 올릴까? 내가 훨씬 나.
어? 태훈이 아니야? 태훈아! 태훈아, 같이 가자.
뭐야, 왜 또 여기서 만나? 그냥 빨리 가야지. 아이, 진짜.
뭐야? 저 걸음이 왜 이렇게 빨라? 야, 야, 야! 안 들리나? 태훈아, 같이 가자니까?
왜 걸음 왜 이렇게 빨라?
태훈아! 야! 태훈아! 뭐야? 아니, 같이 가자니까 왜 이렇게 뛰어?
야, 따라오지 마! 집에 가!
아이고, 집에 같이 가자고, 바보야! 아우, 진짜 왜 이렇게 빨라?
야, 진짜 빠르다.
너 왜 이렇게 뛰어?
와,
아, 달리기 선수야?
너도 만만치 않아.
아, 진짜, 씨.
와.
아, 힘들어 죽겠다.
<coughs> 아.
음료수 마세요, 음료수. 아, 힘들다.
또 미에로 파이바야. 와, 결국은 밴드 연습실에서 전해주지도 못했던 이 미에로 파이바. 겨우 여기까지 왔네.
무슨 밴드?
밴드 연습실에서 내가 소정이한테 전해주려고 소정이한테 미에로 파이바 주면서 고백하려고 그랬는데
어. 아, 그때 그 미에로 파이버 너가 두고 간 거였어?
네가 그때 둘이서 기타 치고 소정이랑 막 재밌게 놀고. 너도 솔직히 말해봐.
뭘?
소정이랑 무슨 사이야?
나? 내가?
소정이랑 둘이 좋아하잖아.
아, 바보야? 야, 내가 그때 소정이랑 무슨 얘기 했는지 알아?
무슨 얘기했는데?
야, 근데 지금 연습이 문제가 아니야.
왜?
어? 태훈이가 고백했어?
응. 아니, 아직, 아, 뭔 소리라는 거야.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야, 뭔 소리라니. 태훈이가 지금 완전 너 좋아하는 거 다 티나. 너도 태훈이 좋아하는 거 다 티나고.
그래?
우리 반 애들이 다 알아.
아니야. 아니야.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아, 이제 커플 탄생하는구만.
아니라니까, 진짜.
에이, 좋아하네.
아니라고, 진짜.
에이, 완전 좋아하는구만.
아니야.
이렇게 된 거라고. 이 바보네, 바보 진짜.
야, 디투, 나 가야겠어.
어? 어디? 어디가?
소정이한테 가야지.
소정이? 지금?
소정아!
아씨, 이러다 날 새겠다. 택시 잡아야겠다. 아, 그래도 고백하려면 뛰어야지. 아, 안 늦었네. 나 너한테 할 말 있어. 나 너한테 할 말 있어.
뭔데?
여태껏 내 감정 솔직하게 얘기하지 못했던 거, 그리고 네가 용기 내서 질문했는데 그것도 대답 못했던 거, 그리고 오늘은 또 친구한테 계속 질투하는 거 내가 생각해도 되게 별로인 거 알거든? 근데 나도 용기가 안 나서 내 감정 솔직하게 표현하지를 못했어. 근데 나 오늘은 용기 내서 얘기하고 싶어. 나 너 좋아해. 진짜 너 좋아해.
이게 뭐야? 눌러보라고? <laughs> 이게 뭐야? 돌려? 잠깐만.
어?
자.
응? 눌러봐. 어? 진짜? 그럼 오늘부터 우리 1일인 거야? 아, 1일이야. 우리 오늘부터 1일인 거야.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이런 거 안 해도 돼.
아, 내 귀걸이.
그냥 너 자체로도 괜찮아.
아, 동네 사람들, 저 오늘부터 1일이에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1일이에요. 동네 사람들.